올해 네이버 밴드를 달군 핫한 탁구 띠 모임 톱세븐을 소개할게. 다양하고 멋진 탁구 띠 모임들이 많지만 여기만큼 잼나게 노는 곳이 없어. 칠 위 칠십구 년 양디 탁구 멤버 백삼십삼 명. 탁구를 핫하게 즐기는 멤버들이 많아. 육 위 파리개판 오 분 전국 탁구 멤버 백사십 명. 공 넘기면서 상쾌한 에너지를 얻을 수 있는 곳이지. 오 위 소탁 칠십삼 탁구 멤버 백오십팔 명. 평소에도 탁구공을 들고 다니고 볼 때마다 심쿵하지 않을 수 없어. 사 위 칠십육 용기 탁구 멤버 이백오십칠 명. 탁구를 시작한 이후에는 끝이 없는 중독성을 느낄 수 있는 멤버들이 많고. 삼 위 칠십일 년 돼지띠 탁구 모임 멤버 삼백팔십팔 명. 탁구 간맛. 이 띠 모임은 탁구에 대한 열정이 느껴지는 멤버들이 모였어. 이 위 육십육 말띠 탁구 동호회 멤버 사백사십삼 명. 한번 탁구 시작하면 빠져나올 수 없는 숨막히는 매력에 빠진 멤버들이 많지. 그럼 일 위는 바로 범 내려온다 범 칠십사 탁구 멤버 육백오십일 명. 승부욕과 멋진 스킬로 상대팀을 물리치는 장면을 볼 수 있는 띠 모임 정말 감동적이야. 소개드린 핫한 탁구 띠 모임들은 쭉 봐도 봐도 재미있어. 네이버 밴드에서 더 자세한 정보를 찾아봐.